자, 안, 자, 안녕하십니까. 비제이 꾸미입니다. 자, 오늘 할, 어, 마크 방송은요, 바로, 어디지? 해양이라고 했나? 해양. 자, 바로 건축인데요. 건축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다 땅 위에다 짓죠? 그런데 저는 틀리게 나무 위에다 집을 지었습니다. 이것은 제가 즉석으로 만든 나무고요. 여기 보시면 크리퍼 머리로 컴퓨터를 제작했고요. 그리고 여기는 바로 수영장이기도 하고 물고기를 키우는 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저의 프라이버시, 제 방이죠. 헤헤헤. 이게 안에 얼마가 들어있는지 몰라. 다이아블록 백색. <laughs> 오, 공중부양. 어, 뭐지 이것은? 공중부양인가 이거? 이것이 바로, 이것이 바로 말로만 듣던 공중부양. 꾸미의 나무집 꾸미방. 자, 여기는 꾸미네 나무집 거실. 자, 이거 티비고요. 이게 여기가 잡동산 보는 데고요. 자, 재료는 어, 일단 화분, 참나무, 모루, 이런 식으로 이렇게 유리와 참나무와 꽃, 그리고 화분, 그리고 표지판, 계단, 그리고 모루, 그리고 양털, 그리고 양조기, 발광석, 상자, 인챈트, 케이크, 이런 식으로 있고요. 그 다음 물까지 필요합니다. 이거 덮을 때. 자, 철블럭, 그리고서 석영블럭, 그리고 카펫, 회색 카펫, 그리고 커리, 크리퍼 머리. 이거 공중부양할 때는 이렇게 먼저 블록을 위에다 하고 딱 이렇게 누르면 됩니다. 저도 오늘 처음 알았어요. 자, 여기는 제 방이고요. 어, 이 집이 괜찮으시다면은, 어, 댓글에다가 아래, 영상 아래 댓글이, 댓글에다가, 어, 좋아요! 에이, 이게 뭐예요?
하시거나 아니면 좋아요, 싫어요 이렇게 표시해 주시면 제가 의견을 모아서 어, 더 좋은 건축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자, 이거 집 짓기 전에 전에도 한번 건축을 보여줬었는데요. 그전에 건축은 어, 제가 어, 이거 도움을 받아서 조금 한 거기 때문에 아까 전에 이거 어, 저번에 건축에서 이거 막 이렇게 한쪽 튀어나온 부분 있죠? 여기가 도움을 받은 데라서. 자, 이거는 아예 제가 다 만든 거고요. 자, 댓글에다가 의견을 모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 and 싫어요 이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 아니면 싫어요 이렇게, 아니면 따봉 버튼 아니면 싫어요 버튼 이렇게 하면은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어, 건축에 좀 어, 재미있었다면은 구독과 즐겨찾기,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비제이, 지금까지 비제이 꿈이었습니다. 빠빠롱! 와!